스타리아 라운지 사 열 시트, 음, 구인승 사 열 시트를 낮추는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현재 낮춘 작업이 끝났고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보면은 밑에가 거의 뭐 한 십 센티미터가 날아간 걸 볼 수 있어요. 낮아졌죠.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깔끔해요. 어디 뭐 지저분한 부분도 없고, 뭐 볼트 나와 있고, 뭐 이렇게 단면이 지저분하지 않고요. 이렇게 봤을 때 정확하게 이 자를 보시면 알지만 속임수가 없습니다. 전혀. 자, 보세요. 이 정도 정확하게 내려간 거예요. 보면 이거는 뭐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높이를 보면 반듯 했을 때, 예, 여기에 정확하게 보면 보이죠? 이 정도가 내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있는 의자에서 자를 들고 재보면 알겠지만 정확하게 앞뒤 똑같이 구 점 오 센티미터가 약 구 점 오에서 십 정도가 내려간 겁니다. 바닥으로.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가게 되면 사람이 앉을 때 좀 불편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면 자 봅시다. 이렇게 앉았을 때 제가 백, <clears throat> 백칠십이에요 키가. 자, 백칠십이 정도 되는 사람이 앉았을 때, 예, 무릎 각도, 자 보시죠. 무릎 각도, 허벅지와 엉덩이 각도, 엉덩이 뛰어난 걸 봤을 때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이동한다고 봤을 때는 이 높이에는 뭐 키가 백팔십이나 백구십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물론 불편하겠지만 백칠십, 한 뭐 이, 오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여행을 할 수 있고요. 이걸 낮춘 이유는, 자 봅시다. 왜 낮췄느냐? 뒤에다가 이제 캠핑카에 이 뒤에 에, 에, 선반을 만들고 밑에 에, 수납함을 만들어서 뒤에다가 이제 에, 이 단상을 짤 거예요. 단상을 짜, 짤, 짜면 그 높이가, 단상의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 사열 의자를 이렇게 접잖아요. 접었을 때 이 단상 높이를 높이게 되면, 자, 아까 제가 얘기했죠. 제가 백칠십이 정도 된다고 했죠. 자, 이 정도가 뜨는 거예요. 이 정도가 앉은 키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생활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걸 만약에 십 센티미터 정도를 다운을 안 시키면 바로 이게 천정이 닿아요. 제가 이제, 이제 이, 이렇게 보면 제가 이제, 아, 이제 뭐 궁금하시니까 자 보면 이렇게 뜨는 걸 봐도 여기에서 십 센티미터가 올라간다고 보면 백칠십이에서 천정이 무조건 닿아요. 그래서 천정이 안 닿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십 센티미터를 다운시킨 거예요. 다운시키고 뒤에다가 평상을 짜면 뒤에 부분에 뭐 다이를 짜서 평상을 짠다고 했을 때 이 공간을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이 넓은 공간을. 그리고 사람이 타고 이동 시에는 이렇게 타고 충분히 여행을 이동을 할 수가 있고, 키가 만약에 크신, 아까 전에 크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 정도 한 백칠십이 정도가 된다면 이렇게 앉아서 허벅지 상태, 장딴지, 무릎, 엉덩이 상태를 이렇게 했을 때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키가 만약에 백구십이나 백팔십이 넘으면 좀 불편하겠지만 실질적으로 백칠십에서 백칠십오, 백칠십육 정도가 된다. 여성분들이나 아이들은 아무 이상 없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앞에서, 어, 라운지인데 앞에서 이게 정지를 않고, 예, 중간쯤에서 일 단이 걸려요. 이거는 의자를 띄어서 한번 실험적으로 해보시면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앞에 부분, 중간 부분에 한번 정지를 하고 나머지는 뒤로 쭉 기분 나쁘게 밀리고 앞에도 기분 나쁘게 쭉 밀려요. 그리고 중간에 필요 없는 부분에서 쓰는데 평상을 짜기 때문에 필요 없는 부분에서 쓴다는 건 의미가 없는 거죠. 이게 의미가 있, 있다, 있으려면 앞쪽에서 얘가 정지를 하고 앞쪽에서 서야만 이게 효과가 있는 거죠. 만약에 뒤, 뒤는 어차피 평상이 주어진 평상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주어진다면 뒤에는 슬라이드가 정지를 하건 멈추건 이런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앞쪽에서 정지를 할 수 있게 만들었고, 시트는 각도 이제 순정 상태 그대로, 예, 이렇게 보시면 아무 똑같이 쓴, 똑같, 변화가 없어요. 제 걸 그대로 썼으니까. 단 의자만, 시트만 밑으로, 아, 밑부분만, 밑부분만 이렇게 해서 십 센티미터 정도를 다운시켜서, 예, 앉을 때 평상을 짜도 아무 불편하지 않게 여기 앉아서, 어, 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여기에 평상이 있다고 생각만 하면 가상으로 이게 짤 거예요. 이제 캠핑카니까 이에 뒤에 공간을 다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한 공간이 나는 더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조수석 시트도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조수석 시트, 운전석 시트를 만약에 회전을 한다 이러면 앞에 다시방 패드서부터 뒤에 백도어까지 모든 공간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사 인 가족이 애들 둘하고 뭐 어른 사 인 가족이 캠핑을 가도 실내에서 다 숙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예, 공간이 음, 확보가 돼요. 그래서 다른 건 뭐 궁금한 거는, 어, 설명을 필요가 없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자, 한 번만 자를 더 대서 예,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고객님들이나 이 보시는 분들은 동영상을 보시면은 자를 들고 잰 거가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자, 위에서 위에 높이를 잴게요. 자, 위에 높이는 이렇게 됩니다. 위에 높이는. 그리고 자, 여기에서 이제 궁금하죠. 여기에서부터 위에까지는 과연 얼마나 될까?
자, 이렇게 놓으면은 알 수가 없어요. 그죠? 위에다가 대고 거꾸로 자를 밑에다 내렸을 때, 이렇게 했을 때 높이를 정확하게 읽을 수 있겠죠. 제가 뭐 이 속임수가 전혀 없습니다. 자, 보세요. 자, 요 정도가 돼요. 똑같이 이 수평이 맞은 상태에서 요렇게, 요렇게 지금 자를 들고 재는 거기 때문에 거짓말을 안 하고, 자, 뒤에나 앞에나 사실상 똑같아요. 이렇게 보면 수평이 맞으니까. 그리고 정지를 할 수 있고, 평상을 짰을 때, 캠핑을 가셨을 때 차에서 잠을 잘 때 여유 공간이 모든 공간을 다 활용해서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 최고 멋집니다. 아주. 아, 여기 뒤에서 보게 되면, 자, 뒤에서 보면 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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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쟀을 때 뒤에 똑같고, 뒤에 부분을 보자고요. 뒤에 부분이 지저분한 공간이 한, 한 군데도 없어요. 깔끔하죠? 근데 좀, 조금 이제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밑에 부분이, 요 부분이 자른 부분이 약간 표시가 나는 건데, 이 정도는 감수를 해야 되고요. 대부분 고객님들이 차가 새 차기 때문에 플라스틱 자른 단면이나 이런 게 있으신 거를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어차피 자른 부분은 밑에 단면 부분 요 부분이죠. 요 단면 부분은 조금 약간 지저분할 수 있으나 나머지는 깔끔하기 때문에 뒤에서 봤을 때도 그렇게 큰 크게 문제를 삼진 않아요. 근데 예, 어떤 분들은 가끔씩 예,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이렇게 뒤에 부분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깔끔합니다. 아주 멋져요.